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오늘은 몇몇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작년 미스터 올림피아 classic physique 부분에서 이 위를 차지한 Terrence Ruffin과 사 위를 차지한 얼스 칼라친스키가 함께하는 삼분할 푸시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이 젊은 독일 선수가 보디빌딩 씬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구십팔 년생이라는 굉장히 젊은 나이에 올림피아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의 씨번 형님은 이 나이에 미스터 올림피아 자리에 올라선 것을 보면 크리스 범스테드가 정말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튼 잡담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classic physique를 꿈꾸는 키장남들의 희망 러프 디젤과 얼스 칼라친스키가 함께하는 삼분할 푸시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prime incline chest press를 사용하여 저중량부터 흉근의 자극을 극대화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해가며 동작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근비대 전문 코치 조 베넷과 함께 진행하며 푸시 운동 전에 모빌리티 증가를 위해서 어떤 웜업을 진행하는 것이 좋은지 굉장히 겸손한 자세로 배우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팔꿈치를 양옆으로 들어올린 상태로 손바닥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회전근개를 풀어주며 최대한 활성화시켜준 뒤 견갑골의 기능을 최대치로 끌어내주기 위해서 견갑을 뒤로 모아주는 내전 동작과 견갑을 앞으로 뽑아주는 외전 동작, 그리고 견갑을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견갑의 거상과 하강 동작을 사용하여 견갑골의 가동 범위를 최대로 늘려준 뒤 원을 그리며 가볍게 풀어준다고 합니다. 충분한 웜업이 진행되었다면 점차 중량을 올려가며 top set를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종목은 seated cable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반쪽짜리 롤러를 벤치에 고정한 상태로 해당 동작을 진행해주게 되면 흉근의 자극이 훨씬 더 지린다고 하는데요. 세트 후반부에는 플라이 동작으로 시작해서 프레스 동작으로 mechanical drop set를 활용하여 최대한의 볼륨을 잡아주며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machine shoulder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뉴트럴 그립을 사용해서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얼스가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을 하는데 어깨 운동에서 숄더 프레스가 과대평가 받고 있는지 숄더 프레스가 먼저인지 레이즈가 먼저인지 물어보자 근비대 코치 조의 말에 따르면 둘 중 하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둘 다 중요하기 때문에 자신의 어깨 발달 정도에 맞게 두 가지 종목의 비중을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삼각근이 입체적이지 않은 사람들의 경우 프레스를 많이 안 해서가 아니라 레이즈를 많이 하지 않아서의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프레스 동작의 경우 훌륭한 전면 삼각근 운동이고 중학교 때부터 학교 짐에서 이상한 자세로 벤치프레스를 시작하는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의 경우 이미 전면 삼각근이 과발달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입체적인 삼각근을 만들려면 프레스보다는 다양한 레이즈 종목을 가져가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케이블을 사용한 crossover tricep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느린 템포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지막 종목은 lying Y raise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측면 삼각근에 보다 더 집중해주기 위해서 손목에 걸어두고 진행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많은 종목들을 사용하지는 않지만 한 종목 한 종목 정말 강도 높게 진행하는 것이 이번 푸시 운동 루틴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영상을 좋아해 주시면 얼스와 러프 디젤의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